오늘 준비한 영상은 오랜만에 저희가 그 연초에 한번 봐봤던 SMG 엔터입니다. 이거 진짜 요즘 진짜 개토 나오는 상황인데 이거 어떻게 지금 회사가 돌아가고 있는지, 뭐 때문에 지금 이 사단이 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뭐 물타도 되는지 아니면 손절해야 되는지 지금이라도 이거 좀 한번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보면은 그래프 자체가 일단 올해만 60%가 떨어졌더라고요. 시총도 한 800 몇십억대로 떨어졌어요. 이게 지금 9,200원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아니, 이걸 처음에 설명하실 때 이 별명이 등골핑이다.
네, 등골핑, 파산핑, 주주들 등골핑이죠.
맞는 말이네요. 네, 그러니까요.
예.
부모 등골핑이기도 하지만 주주들 등골핑이기도 하다.
지금 제가 파산핑이 될 것 같은데, 이건 좀 보기만 해도 아찔해요. 요즘 되게, 심지어 요즘 또 급락이 좀 나오는 바람에 되게 아찔한 상황인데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 전에 최근에 이제 그 여기 SMG 엔터의 김수훈 대표가 인터뷰를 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거 그냥 순전히 제 개인적인 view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 인터뷰도 진짜 토 나오더라고요. 간단히 읽어보시면, 지난해 확장 투자의 여파로 채산성이 악화됐지만 올해 드디어 이제 IP 플랫폼의 안정화와 글로벌 협업 확대로 주가의 퀀텀 점프를 이룩하겠다라는 포부를 내세웠대요. 여태까지 못했는데 이제부터 잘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이거 뭐 바이오 회사들한테 되게 많이 듣던 얘기거든요. 앞으로 잘할 수 있다. 보면은 지난 2, 3년 동안은 이 티니핑 IP 제작부터 유통까지 value chain을 내재화하는데 많은 투자를 진행했는데 뭐 시행착오가 없진 않았대요. 시행착오가 없지 않은 게 아니라 제가 볼 땐 시행착오가 굉장히 많았어요. 보면은 올해 초까지 그래서 비용 구조 등 문제점을 파악했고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수익성과 주주 가치를 제고하겠다는데, 이런 말은 사실 뭐 듣고 싶지도 않고, 본격적으로 수익성을 이제 제고하는데 역량을 투입하겠다라고 하는데, 일단 어떻게 수익성을 제고하는데 역량을 투입하겠 건지는 좀 납득은 잘 안 되더라고요. 22년부터 다양한 신사업을 진행했고 관련 투자 비용이 당연히 초기에 급증할 수 있죠. 그래서 지난해와 올해 1분기 손실이 발생했다. 다만 1분기 올해 매출은 253억으로 지난해 대비 뭐 20% 그래도 외형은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다만 판관비에서 이 재고자산 평가 손실, 그러니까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 왜 생기겠어요? 뭔가 빨리빨리 안 팔리니까 재고자산으로 쌓이면서 평가 손실이 생긴 거잖아요. 전 이 부분도 조금 찝찝했고, 아무튼 이러면서 이제 영업 손실이 발생했다, 원가율도 상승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좋게 보는 부분은 다만 이제 외형, 회사 외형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서 올해는 매출이 1,000억을 무난히 넘길 것으로 보이고, 매출이 계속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원가율을 개선하고 비용 구조를 조금 구조조정을 하면은 흑자 전환을 이룰 수 있을 것 같다. 저희의 투자 아이디어였죠. 처음에 이 여기에 관심을 갖게 된.
티니핑으로 인해서 매출이 계속 성장하고 있으니까 지금은 사업 초기라 비용 관리가 안 되면서 이게 지금 수익은 못 내고 있지만 비용 통제가 되는 시점만 도래하면은 그때부터는 영업 레버리지로 확 흑자 전환할 것이다 라는 건데 그게 아직까지 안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난해 전반적으로 경기가 좋지 않았음에도 매출 성장률은 올렸다. 뭐 팩트긴 하죠. 유통망을 구축하기 위해 전사적 투자를 확장했는데 올해 초까지 문제점을 분석하는 시기였다면 하반기부터는 해결점을 제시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이것도 약간 PTSD가 왔던 게 작년부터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올해 이번 분기까지는 비용 통제가 좀 안 됐지만 이제 곧 흑자 전환을 할 거다. 이제 곧 흑자 전환을 할 거다 한 게 미뤄 미뤄 지금 이번 1분기에도 실패를 또 한 거고 이제 하반기 얘기가 나오네요. 하반기부터 흑자 전환할 수 있을 것이다.
하반기도 지금 여기 흑자 전환이 된다고는 안 나와 있고 흑자 전환의 주춧돌을 마련할 수 있다.
그쵸? 그렇네요. 다시 보니 주추돌까지만 마련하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러면 흑자 전환은 뭐 한 내년이나 내후년을 생각하는 건지 또 보면은 이해는 돼요. 이게 지금 우리는 IP가 없는 일반 그 애니메이션 회사나 뭐 유통회사와는 달리 자체 제작 능력도 가지고 있고 IP에 대해서 그다음에 유통 노하우도 겸비하고 있기 때문에, 왜냐면 얘는 외주 안 주고 유통까지 본인들이 내재화해서 마진율을 높이려는 시도를 했었죠. 직판 구조로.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다양한 사업 전개할 수 있다. 그래서 뭐 올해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통해서 비용을 통제하겠다라는 방침인데 뭐 실적이 나지 않았던 패션 등의 신규 사업은 과감히 정리하고 있대요. 그래서 일단 회사 뭐 인터뷰는 이런 인터뷰 기사가 있었는데 뭐 주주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라고, 회사가 이제 뭐 어떻게 좀 굴러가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보면 기존에 저희 투자 아이디어는 이 네 가지였어요. 자체 IP를 보유하고 있고 상품성이 높은 소비 계층을 두고 있기 때문에 외형이 확장될 여지가 크다. 그 다음에 얘네는 애니메이션 제작뿐더러 제작에 더해서 이 완구 사업도 외주를 안 주고 본인들이 직판 구조로 직접 이 MD 사업을 내재화했기 때문에 이 유통 구조를 단축시켜서 비용을 축소하고 그거에 따라 마진율이 올라갈 것이다. 요게 저희 이제 투자 아이디어였죠. 그래서 높은 성장성과 이 MD의 내재화를 통한 영업 레버리지를 기대하면서 24년에는 흑자 전환이 기대가 된다라는 게 저희의 아이디어였고, 이 부분은 이 3월 6일 날 나온 하나증권 레포트에도 굉장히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희가 요거를 보기 시작했는데 훼손됐는지 여부를 보면은 첫 번째, 높은 성장성은 아직도 유효해요. 지금은 작년에 210억이었는데 1분기에 올해 253억으로 20% 이상 성장을 했어요. 근데 작년이랑 올해까지 계속 소비 경기가 굉장히 침체잖아요. 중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그런 걸 감안하면은 그래서 뭐 의류주, 유통주 다 지금 역성장 나는 회사들이 많은데 이 상황 속에서도 성장을 했다는 거는 티니핑 IP의 힘이라고 볼 수도 있는 부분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일단 외형 성장은 이뤘다. 근데 이게 보면은 지금 전분기랑 비교를 한 건데 이게 지금 국내는 역성장을 했어요. 얘네도. 어디서 지금 성장이 이뤄가지고 이렇게 외형이 좋아 보이냐면은 이 아시아 쪽 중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칼날, 양면의 칼날이에요. 국내는 아 이제 뭔가 티니핑 인기가 좀 답보 중인가 라고 볼 수도 있고, 반면에 근데 중국 시장이 이제 제대로 먹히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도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중국 매출이 확 올라왔다 라는 부분이고, 이 부분 이제 MD의 내재화, 직판 구조를 통해서 마진율을 상승하고 영업 레버리지가 기대가 되냐 보면은 매출 원가 관리랑 판관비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원가가 직전 분기 대비 70억 정도가 상승했고 판관비가 40억이나 늘었어요. 지금 전분기 대비 매출액이 40억 늘었는데 비용 측면에서 일단 110억이 늘어버리면은 흑자가 도저히 날 수가 없죠. 그래서 도대체 뭐 원가 관리를 어떻게 되는지 보면은 지금 제품 매출 원가가 한 50억 정도 늘었고 용역 매출이 또 한 17억 정도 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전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옛날에는 삼진인터라는 장난감 제조업체한테 외주를 줬어요. 그리고 일정 부분만 이제 수익을 얻었는데 걔네한테 매출을 줄이면서 SMG가 직판으로 유통부터 제작, 유통, 판매까지 다 하는 구조를 변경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비용 관리가 아직 전혀 안 되고 있다는 거죠. 지금 판관비가 계속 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부분에 대한 아이디어는 약간 지금 아직 실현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MD의 내재화를 통한 마진율 상승이 전혀 안 되어 있는 거죠. 제작, 유통, 판매에 대한 노하우가 없는 거예요. 이 회사는 아직. 하고 있긴 한데 직판을. 그렇고 용역 매출은 뭐 신규 사업에서 발생하는 외주 용역 매출로 지금 보이는데, 용역 매출 원가로 보이는데 그렇고, 성비도 보면은 아니다 막 애매해요. 뭐 급여도 늘어났고 사람을 계속 뽑는 것 같긴 한데 지급 수수료, 뭐 광고 선전비, 감가 애매해요 지금. 뭐 감가상각비랑 대손상각비도 이제 자산이 계속 늘어나니까 이 부분이 뭐 늘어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특별히 막 뭐가 엄청나게 문제다라는 건 보이진 않는데 확실히 관리는 뭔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줄어드는 부분이 안 보이잖아요. 기타 판관비도 10억이나 늘었는데 이게 뭔지는 사실 잘 모르겠고, 제일 문제는 이 부분이에요. 진짜 이게 이 부분을 보면서 좀 제일 토할 것 같았는데, 이 이모션 캐슬이라는 게 무슨 사업을 하는 데면은 되게 여러 개가 있어요. 뭐 키즈 패밀리 서비스 플랫폼, 패션 브랜드, 애기들 데리고 가면 티니핑 옷 입혀주는 걸로 뭐 돈 받는 거고, 티니핑 뭐 화장해주고, 티니핑이랑 뭐 하는 거 뭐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티니핑 뭐 전용 OTT 서비스도 뭐 주고.
저거 잘 될 것 같아요.
절대 안 되죠, 이게. 지금 넷플릭스를 한 달에 10,000원 주고 보는데 저게 한 달 가입비가 6,000원인가? 거의 엄청 비싸요. 저거를 누가 티니핑을 그냥 유튜브에서 틀어주지 이런 거를 가입해서 보겠어요. 엄청 버려놓은 거죠, 지금 사업을. 티니핑 인기 하나 믿고 그냥 티니핑 갖다 붙여서 문어발식 사업 확장을 계속 한 거예요.
네.
근데 그 중에 지금 도저히 흑자의 기미가 안 보이는 것들이 나오니까 정신을 차리고 구조조정을 하겠다라고 지금 말을 하는 거죠. 아무튼 쓸데없는 사업 확장이 너무 컸어요. 구조조정이 좀 필요하고 그런 부분이 있고, 이 부분도 사실 저는 도의적으로 조금 너무하다라고 생각을 한 게, 이게 지금 적자 회사고 지금 공모가보다도 훨씬 떨어져 있고, 예를 들어 뭐 기관 투자자들의 CB 투자를 받았는데 CB 투자자들의 전환가보다도 지금 거의 50%를 향해 가고 있거든요. SAMG에 발을 걸친 모든 투자자들은 기관이고 개인이고 할 거 없이 다 손실 중이에요. 심지어 회사는 지금 적자 중이고. 근데 돈을 못 버는 회사인데 보수 지급 금액을 보시면은 지금 이사 감사한테 보수가 작년에 15억 들었거든요. 그 중에 이 김수훈 대표이사가 10억을 받아갔어요. 이 회사에서 지금 대표가 10억을 받아갈 만한 일을 하고 있는지가 일단 저는 의문이고, 올해 만약에 그렇게 헝그리한 정신으로 막 구조조정을 해서 꼭 흑자 전환을 이루겠다는 의지가 있으면은 뭔가 좀 의지의 표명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1분기에 보면은 인원수 그대로죠. 이사 감사 보수를 4억 받아갔어요. 지금 15억 중에 10억을 대표이사 혼자 받아갔거든요. 그럼 지금 김수인 대표이사는 이거 아직 5억이 안 넘어서 공시가 안 됐을 거지만 4억 중에 비율로 따지면 또 한 1분기에 2.56억을 가져갔을 거거든요. 이게 지금 진짜 이 회사를 이렇게 적자 보고 있는 회사를 정상화시키겠다라는 마인드인지가 저는 조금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도의적인 부분에서 뭐 대표가 직접 지금이 저평가라고 생각을 해서 자사주 매입을 하는 것도 아니고 방치 중이에요 지금. 이게 참 진짜 안타깝더라고요, 이 부분은. 도덕성 관련된 부분에서. 그리고 이 부분을 해서 보면은 이 투자 아이디어 중에서 아직 1번 유효한 것 같고 매출이 늘었으니까, 2번 아직 물음표예요. 마진율 상승은커녕 지금 비용 통제가 전혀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3번도 당연히 지금 이거 물음표죠. 4번은 당연히 이거 물음표죠. 이런 상황 때문에, 이런 리스크들 때문에 지금 주가가 계속 흐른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이제 저는 주주니까 이거를 여기서 잘라야 되냐 아니면은 더 물을 타야 되는 시점이냐라고 생각을 하면은 저는 솔직히 물은 못 타겠어요. 여태까지 잘하는 모습을 조금이라도 보여와서 희망이 보이면은 물을 타겠는데 해온 모습이 지금 계속 악화 중이니까 도저히 물은 못 타겠는데, 솔직히 근데 또 손절도 아직은 못 하겠어요. 왜냐면은 얘네가 지금 PSR이 얼마까지 내려왔냐면은 매출이 1,000억이 기대가 되는데 시총이 800 몇십억 대예요. 이거는 진짜 최악의 상황은 맞지만 여기서 정말 비용 통제가 되기만 하면은 급격하게 뭐 몇십억 이익이 난다 치면은 PER이 바로 그냥 1, 20배로 바로 되게 합리적인 구간의 주식으로 탁 한 번에 바뀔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시총이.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보니까 이 티니핑 뭐 극장판도 하반기에 중국이랑 한국에서 이렇게 개봉을 한다 그러던데, 이게 또 뭐 누구냐, 카리나 씨가 또 이렇게 노래도 부르고 했더라고요. OST도 부르고. 그러니까 뭔가 사업을 하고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뭔가 하나 터져주기를 좀 기대를 하면서 좀 일단은 아직 지켜봐야 되지 않는가라는 게 제 생각이긴 합니다.
근데 이게 너무 힘이 없이 진짜 잽 한번 뻗어보지 못하고 일방적으로
처맞고 있죠.
진짜 마운트까지 내주고 pounding 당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리고 뭐 중국 매출 뭐 이게 뭐 얼마나 늘었는지 모르겠지만,
중국 매출 한 2배?
네, 그러니까 그 퀄리티가 뭐 얼마나 되는지도 뭐 의문이고, 그리고 이게 일단 사업을 많이 벌리고 있기 때문에 사업을 벌리면 일단 매출은 찍히니까, 그래서 이들의 매출 성장을 예를 들면 엔비디아의 매출 상승 이런 거랑 동일선상에 놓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쵸. 전혀
그 매출의 퀄리티가 높다는 생각이 일단 전혀 안 들고, 그리고 일단 비용 통제에 대한 의지마저 의심되는 상황.
퀄리티가 맞아요, 맞아요.
물론 뭐 이런 요건들이 다 반전이 되면 주가가 많이 오를 수 있겠지만, 참, 네, 그러니까 이거를 모니터링을 좀 타이트하게 해야 되는 종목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더는 못 사겠는데 여기서 다 자르지도 사실, 이건 근데 확증 편향일 수도 있어요. 약간은 다 자르지 못하겠다는 거는. 근데 뭔가 이렇게 희망 같은 게 조금 조금씩은 보이니까.
그리고 사실 이것도 뭐 그러니까 저게 일단 포스터만 봤을 때 솔직히 느낌은 조금 세요. 포스터만 봤을 때는 CGV 앱에 들어갔을 때 보통 1위부터 보이잖아요.
그렇죠.
이 첫 페이지에서 조회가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요.
좀 같이 한번 보러 가시죠.
이게 뭐 저게 잘 될 수 있겠지만 참 애매하네요, 이 종목이.
예. 애매해요. 예, 애매해졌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비용 통제의 실현 가능성이 점점 점점 이렇게 낮아지는, 처음에 이 주식을 봤을 때보다 처음에도 어쨌든 적자 나는 회사지만 지금 이제 버티다 보면은 흑자 전환의 시기가 한 이쯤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이제 접근을 한 건데, 그 시기가 점점점 이렇게 미뤄지는 거죠.
네.
계속.
그러면 topline 성장이랑 비용 효율 개선, 이 크게 두 가지에서 비용 효율 개선은 나가리.
네.
그럼 topline이 올라가긴 하지만 아까 저희가 얘기했다시피 그 양적 성장은 성장률이 높지만 질적 성장은 약간의 물음표는 존재하는 상황이란 말이죠.
네. 네. 물음표죠.
그럼 여기서 어떤 상황이, 그러니까 여기서도 일단 그 매수 보유를 유지하는 이유는 어쨌건 양적 성장은 나오고 있고 빠질 만큼 좀 빠진 거 아니겠냐라는 기대감이라는 거죠.
그렇죠. 이제 하반기에 구조조정을 많이 한다고 하니까 그때 이 매출 성장이 얼마나 유지되는지랑 비용 통제가 어떻게 관리가 되는지를 이제 보면서 대응을 좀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